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예, 시리즈 일곱 권 중 첫 번째 책 벨지카 신앙고백서 칠 항 첫 번째 시간입니다. 믿음의 유일한 규칙인 성경의 충분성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죠. 본문의 내용입니다. 칠 항 믿음의 유일한 규칙. 어, 사실상 저희의 말에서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여기 보면은 only rule of faith, 어, 믿음의 규칙이라는 이 단어를 기억하는 게 더 중요하죠. 믿음의 규칙 또는 믿음의 항목, 이렇게 우리가 또는 믿음의 교훈 뭐 이렇게 등등으로 표현을 합니다만은 자세한 것을 조금 후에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일에 일 동그라미 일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그 성경이, 자, 여기에 Holy 복수로 적어졌습니다. Holy Scripture, 성경 육십육 권 각 권을 말합니다. 그냥 uh, Holy Scripture, The Bible 이렇게 설명하지 않고 성경 육십육 권, 왜 앞에서 정경, 외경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했기 때문에 육십육 권이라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성경 각 권이 fully contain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의지 또는 뜻을 전부 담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구원에 이르기 위해 인간이 믿어야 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안에 충분히 가르치고 있다. 이것은 전부, 충분히, sufficiently, fully, 자, 이런 그 부사들이 아주 우리들에게 몇 가지를 제시한다고 저는 봅니다. 자, 괄호 이의 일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경배의 전체 방식이 상세하게, 상세하게, <laughs> 예, 상세하게, 예, 그 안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사도라 할지라도 우리가 성경에서 현재 가르침을 받는 것 외에 다른 것을 가르치는 것은 불법이다. 예, 불법이다 라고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법이다.
그 예로서 사도 바울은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하더라도 안 된다고 말한다. 그러니까 사도라 하더라도 천사라 하더라도 안 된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떤 것이라도 더하거나 빼는 것이 금지되어 있기에 여기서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은 그 말씀에 관한 교리가 모든 면에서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다는 것이다. 아, 예, 아주 어, 제가 조금 이제 강력하게 웅변적으로 제가 읽었는지 모르지만 예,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예, 오늘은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만은 그 성경에 하나님의 의지 전부를 담고 있다. 구원에 이르기 위해 인간이 믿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안에 충분히, 예, 충분히 그 다음에 전부 가르치고 있다. 자, 그러면 제가 뭐 어떻게 제가 지금 주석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는데요. 자, 삼 번. 예, 삼 번, 가로도 삼 번도 있었나요? <laughs> 예, 일 번을 봅니다. 성스럽다고 여겨졌을지 모르는 사람의 어떤 작품을 신성한 성경과, 신성한 성경과 동등한 가치를 지닌다거나 관습 많은 무리 고대성 시대와 인격의 전성, 종교회의, 법령, 법규를 하나님의 진리와 동등한 가치를 지녔다고 절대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그 진리가 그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나기 때문이다. 또 모든 인간은 스스로 거짓말쟁이고 허무한 것보다 더 허무하기 때문이다. 오늘 괄호 일로서 다 마무리 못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아, 괄호 삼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우리에게 가르친 즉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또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에, 무료한 규칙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진심으로, 전, 전심으로, 전적으로란 말이죠. 예, 거절해야 한다. 예, 제가 뭐라고 해놨는지, <laughs> 제가 주석을 했는지 볼까요? 어, 신앙고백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이제 말하는 거죠. 일 장 오 항과 육 항과 더불어 읽으면 이 고백은 성경의 신빙성과 충족성에 관한 것이다. 신빙성, 충족성. 자, 그러면 신앙고백서 일 장 오 항과 육 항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입니다. 예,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렇게 되죠. 자, 봅니다. 예, 신빙성에 관한 주제고요. 우리는 교회 증거로 성경을 고결하고 순경하는 경기로서 대하라고 감동을 받고 그것에 이를 수 있다. 그 주제의 숭고함, 그 교리의 효과, 그 문체의 위험, 모든 부분의 일치, 예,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전체 범위, 예, 그리고 성경이 인간의 구원을 위한 유일한, 그죠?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완전히 발견할 수 있다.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많은 탁월함과 전적으로 완전하다는 것이다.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임을 풍성하게 증명하는 증거이다. 그런데도 성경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무료한 진리와 그 진리가 지닌 신적 권위에 대한 우리의 완전한 신념과 확신은 우리 심정의 말씀으로도 그것을 더불어 증명하는 성령의 내적 사역에 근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육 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 항입니다. 육 항의 에, 제목을 보시면은 충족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 구원에 대하여 충족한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다, 이 말씀이 있겠죠. 자, 그분이 지닌 영광, 인간의 구원, 믿음과 삶의 필연적인 모든 것에 관한 하나님의 전체 합의는, 이게 합의라는 이 말은 council이라고 봅니다. 성경에 명백하게 규정되어 있거나 선하고 필연적인 결과로서 성경에서 추론될 수 있다. 참 저 정말 어, 예, 충분히 인간이 추론할 수 있다. 이게 deduce. 새로운 뭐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뭐 어, 우리가 삶 속에 뭐 현대 문화 시대 사람마다 다 다른 환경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충분히 필연적으로 어, 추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론을 해서 그 말씀에 따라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게끔 성경은 충족하다 이 말입니다. 성령의 새로운 계시든 인간의 전통이든지 간에 그것에 언제든 그 어떤 것도 더해져선 안 된다. 우리 앞에서는 이제 가감해서는 안 된다. 더하거나 뺏어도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는 말씀에 계시된 것들을 이해하여 구원에 이르기 위해 예, 성령 하나님의 내적 조명이 필연적인 것을 인정한다. 또 항상 준수해, 준수돼야 하는 말씀의 일반적 규칙에 따른 본성의 빛, 이거는 이성을 말하죠. 그리스도의 신중함, 그리스도인의 신중함으로 정해 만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교회 정치, 인간의 활동과 단체들에 관한 일부 상황이 있다는 것도 일반적으로 인정한다. 어, 지금 여기서도 제가 이제 뭐, 어, 간단하게 주석을 벨지카 칠 항을 대조하여 읽는 것을 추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벨지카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성경은 우리 믿음을 위한 책이다. 믿음과 순종. 지난 시간에 제가 강조했던 내용인데요. 성경을 벗어나서 다른 것에서 믿음을 위한 진리를 절대 얻을 수 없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verbum, 그 다음에 또 sermonem, 그 다음에 vocem, 요 이야기를, 이게 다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라 가라사대, 그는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말하죠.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할 때 그 말씀 sermonem, 그다음 verbum, 이 preaching, 이 말씀하시는 거. 그래 주로 이제 말씀이죠. Preaching. Preaching이라고 이해하는 게 좋아요. 그냥 verb 여기에서 동사 verb라고 하는 말이 나왔고, 보통 sermon이라고 해서 보통 설교, 과거에는 설교를 이렇게 sermon이라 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preaching, 또, 어, 또 그 영국에 가니까 discourse 이래서 강해, 강해한다, 이렇게 discourse, 예수 그리스도의 강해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아무튼 예, 에, 믿음을 위해 이 하나님의 말씀 외에 에, 절대로 얻을 수 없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말씀과 영은 동반자인데 성령은 복음을 수단으로 심정의 믿음을 일으킨다. 심정을 믿음에 일으킨다. 이제 이것을 우리가 중생, 중생이라고 그럽니다. 에, 복음을 수단으로 심정의 믿음을 일으키는 것. 예, 삼, 사 장이 여러분 아다시피 이 중생에 관한 거잖아요. 중생에 관한 그 주제거든요. 예, 제가 어, 삼, 사 장을 설명할 때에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죠. 그래서 전적 타락과 불가항력의 은혜라고 하는 삼, 사 장이 이제 합쳐져 있는 내용인데요. 저는 마지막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이 의미는 성령 하나님께서 성경의 영역에서 벗어나면 역사할 수 없거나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예, 성령이 성경의 한계에서 벗어나지 않는, 벗어난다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니, 그, 그 종속되어 있다 이렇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말씀을 증명하신다. 이런 개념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성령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우리 심정의 믿음을 심고 강화하는 것이다. 이 중생, 이거는 중생을 말하고 심고 강화한다, 견인한다 이렇게 말하죠. 또는 다른 말로는 이런 믿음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것은 우리가 거룩함을 이룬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신학에서는 성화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 가장 중요한 사역입니다. 여러분 이 사항을 꼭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삼 권 일 장이 기독교 강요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강요 삼 권 일 장이 이제 성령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 문장이 아주 중요한데 한번 이것도 중요하니까 우리가 한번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구자용입니다. 연구자용. 예, 페이지는 제 책에 맞춘 것이고, 이제 사, 삼 권 일 장 사 항 이렇게 되죠. 믿음의, 믿음이 성령의 주요한 사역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제가 각 줄을 해놨는데 여러분 한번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칼빈 선생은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주석에서 믿음은 우리 심정의 그분이 심긴 것이고 고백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특별히 일 권 칠 장 사, 오 항에서 이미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성령 정경의 권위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으며 사 권 십사 장 팔 항에서는 믿음은 성령에 합당하고 완전한 사역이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자, 믿음은 성령의 주요한 사역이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갑니다. 그분의 권능과 사역을 표현하는 모든 구절은 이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믿음만으로 우리는 복음의 빛의 인도를 받습니다. 어, 저는 굉장히 이 기독교 강요를 공부하면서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도 그렇게 개인적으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본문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제쳐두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다는 것, 어, 다른 말로 한다면은 뭐, 뭐 직통계시 조심해야 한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문구 나왔죠? 네, 바로 이겁니다. 믿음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믿어야 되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에 대한 총체가 바로 성경이다. 자, 그러면은 일 동그라미 일에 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경우든 성경이 그분의 의지를 담고 있다고 해서, 예, 실제로 그렇잖아요. 예, 그 중에 속한 율법도 특히 하나님의 의지를 담고 있다고 고백한다. 예, 성경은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의지라는 한 말이 이 뜻, 우리말의 뜻 또는 의지 이렇게 같은 말이거든요. 예. 성경 외에 자신의 뜻을 계시하지 않았다.
Fully contain the will of God 이라고 고백하는 것에서 문법적으로 전부를 가득 찼기 때문에 다른 것이 들어갈 틈이 없다는 거다. Fully. 그래서 우리는 성경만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한다. 사실상 제가 신학교 처음에 갔을 때 내가 이 길을 계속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뭐 길, 뭐 이런 책들이 있었어요. 조그마한 책인데요. 예, 에, 정말 그래서 성경을 제 나이별로, 그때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입학을 하게 되었을 때, 예, 제가 나이가 이제 스물넷이었거든요. 스물넷, 예, 셋, 넷. <laughs> 정확하게 이제는 기억도 잘 안 납니다만, 예, 셋, 넷이었는데, 이제 일 년에 이제 여덟 번, 이 년에 걸쳐서 열여섯 번, 그러니까 삼 년째 제 나이별로 성경을 다 읽어버렸습니다. 근 한 달에 한 번씩 성경을 읽으면서 독파했습니다. 네, 성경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책이다라는 것을 그 성경을 정말 마르고 닳도록 읽으면서 그 안에 흐르는 뭐 정확하게 지금의 생각해 보면 지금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그때는 모르고 그냥 그 말씀 자체가 그냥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 전체를 담을 수 있는 기쁨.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율법을 배워야 한다. 혹자는 율법이 있기 전에 족장시대는 직접 계시하지 않았느냐고 묻거나 선지자들이 기록한 것 외에도 많은 것을 받지 않았느냐고 물을 수 있다. 그렇다. 율법이 있기 전에, 전이므로 하나님께서 음성으로나 직접 현현하셔서 아니면 메신저를 통해 자신의 뜻을 전달했다. 또 선지자들은 받거나 본 모든 계시를 기록하지 않았다. 기록할 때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때였고 받은 것을 모두 기록으로 남기지 않았다. 성문화된 것을 제쳐두고 또 새로운 것을 추가한다면 언제까지라도 불만족 가운데 갈급하면서 지내게 될 것이다. 이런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영감으로 기록됐고 성경이 되었기에 성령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에, sermonem을, 그러니까 verbum을 통해서 sermonem을 깨닫게 하는, 이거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 권능에 제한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주요한 사역이에요. 그분에 대하여 알게 하는, 세레모니에 대하여 깨달아가는 것. 어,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봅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은 당연한 귀결이지 논리적 이해가 요구되지 않는다. 근데 그 교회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름으로 온갖, 뭐 쉽게 말한다면은 이제 여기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데 그 십자군 운동이죠. Deus Vult. 그들이 그 십자군들이 말했던 말이거든요. Deus Vult. 이렇게 수십만 명의 무고한 자를 전쟁터에서 죽도록 내몰았다. 학살했다. 이단 척결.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에, 어떤 지도자들이 뭐 말하는 거 거의 믿지 않아요. 에, 거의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이 말 자체. 하나님의 의지는 에, 그 던스 스코투스처럼, 존 던 스코투스처럼 주의주의잖아요. Volunteerism. 그것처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거 알 수 있다라는 것은 무슨 로만 카톨릭의 자연신학에 근거된 예, 예, 주지주의라고 그러죠. Intellectualism, lectism. 예, 이거 이제 알 수 있다. 그래, 이것이 이제 자연신학이라 그러거든요. Natural theology. 네. No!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존 스코투스가 이것을 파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영국 사람, 이 사람은 스코틀랜드 사람이고 같은 영국 사람인 이제 윌리엄, 오캄의 윌리엄이 이제 멘노단이 돼버리죠. 스코투스, 아, 스코투스와 함께 이제 이 자연신학에 근거한 어, intellectualism, 죄송합니다. intellectualism, 예, 이 그 주지주의, 토마스 아퀴나스 또는 이제 Thomism이라 그래요. 이들은. 그러나 스코투스의 것은 Scotism이라 그러죠. Scotism. 좀 제가 <laughs> 많이 낙서하더라도 여러분 좀 폭넓은 지식을 위해서 어, 예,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무지하도록 만들어 우상과 미신. 자, 우상과 미신이 할 때요. 이 칼빈이 이제 일 권 사 장에서 이 부분을 좀 이제 집중적으로 말하고 하는데 우상에서 미신으로 갑니다. 예, 우상 숭배에서 미신으로 갑니다. 미신이냐, 맹신이냐, 과신이냐.
이 정말 어, 하나하나 개념들을 파악하셔야 한다. 그래서 맹신, 과신, 그리고 미신, 이런 이제 제가 강의 때마다 이제 좀 분별해서 사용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상과 미신은 여기 말하는 대로 이런 겁니다. 네. 어, 그래서 백삼십오 편에 보면은 백삼십오 편에 보면은 시편입니다. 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은 우상숭배에 대해서 만드는 자도 그렇고 그것을 섬기는 자도 같아. 우상숭배라는 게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하잖아요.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괄호 일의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특별한 보호 속에 기록됐다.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는 반드시 견인하는데 필요한 영의 양식이다. 성경은 이것을 충분히 담고 있다. 문법적으로 충분하다고 했으니 넘친다는 거죠. Sufficient, enough가 아니라 sufficient 이란 말이에요. 견인을 위해서 다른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다. 종결된 특별 계시를 의미한다. 부족하다면 하나님은 지금도 계시를 주시겠지만 어, 종결됐기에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것이다. 다른 것은 참고일 뿐이다. 레퍼런스다. 구원을 위한 믿음의 말씀이 성경으로 충분하여 다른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은 복음을 의미한다. 복음을 의미한다. 복음은 구원의 진리를 충분히 담고 있다. 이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믿음의 말씀이라고 했다. 믿음의, 그러니까 doctrine of faith라는 말이죠. 쉽게 말하면 이게 doctrine of faith라는 말이에요. 이게 네, 믿음의 교훈, 믿음의 말씀 이렇게 됐거든요. 원어에는. 그래서 이 의미는 복음이 믿음의 대상이고 하나님의 약속에 담겨 있다는 것이다. 복음이 네, 하나님의 뜻을, 즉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뜻. 이게 보면 믿음의, 복음이 믿음의 대상, 하나님의 약속. 사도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믿음의 말씀으로 훈련받아 선포하는 사역을 성실히 수행하라고 권했다. 그래서 믿음의 대상이 복음, 그리스도이기에 복음은 그리스도잖아요. 그분에 관한 진리와 건전한 교리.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게 나와요. Sound doctrine.
워낙 이제 이 가짜, 가짜들이 많아서 복음과 율법은 구원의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데 충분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일 번인데요. 아마 다 할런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예, 어, 여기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다음 내용이 중간에 또, 어, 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본문을 읽고, 어, 다음 두 번째 강의를 이어서, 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